이거 3개? 한 5개 정도는 해야 되는데 한 2개 더 붙이면 괜찮겠다.
네, 바로 가실까요? 네. 카메라 쪽으로 쳐다보겠습니다. 네네. 턱을 괴는, 네, 턱을 괴는 듯한. KGCTV 하트 좀 날려주세요. <laughs>
네, 너무 잘하세요. 네. 네. 세리머니 혹시.
하나, 둘, 셋.
안 끝났어?
근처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한번 찍어볼게요. 네. 정말 저 모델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네. 마무리하겠습니다.
영상으로 보면 귀엽지. <laughs> 야, 좀 커피 좀 사드려. 네. 같이 드세요.
셋. 이제 치아 보이게 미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이게 뭐야? 어떻게 하라고?
네, 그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그렇죠. 감사합니다. 하트 한번 날려주실게요. 캐치. 네, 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.
웃으면 안 돼.
너무 좋죠. <laughs> 카메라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좀 멀리 한번 보여주세요. 시선 좀 멀리. 바닥에 놓고 밟으실게요. 네.
죄송합니다.
하트 날려주시고. 하트, 카메라 보시고.
이런 거 못하겠다. 잠깐만. 이쁘지가 않은데 어떻게.
아니 괜찮아. 패스. <laughs> 패스. 패스하세요.
패스를 하라고 그냥 패스를.
패스하세요. 둘, 셋. 아, 그렇죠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예.
오는 길에 사진이 다 끊겨.
아, 오케이. 이번엔 강인하게. 강인하게. 오케이, 가.
보고 있나?
그렇죠. 어색해하지 마시고. 이걸 안 하면서 맨날 웃는 거 나온다면 어떡해? 더 환하게.
좋아요.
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여기 이쪽으로 가라볼게요. 웃지 마시고, 웃지 마시고. 하나, 둘, 셋. 진지하게. KGCTV 아웃. <laughs> 너무 진지해서.
저런 느낌이 아직.
느낌을 줘야 돼요. 본인이 이렇게 얼굴을 살짝, 얼굴만 살짝 가리게. 약간 이런 느낌. 괜찮네. 그렇지. 부끄러워하지 마시고.
아.
안 먹어요. 저 돼지 아니에요.
혹시 알아요? 광고 들어올 수도 있어.
그럴 일 없어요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아, 3년만 기다려주세요. 3년. 준비 중이에요, 준비 중. 아직 1년 지났어요. 편집장이 바뀌어야 되는데.
그리고 같이
증가 인별.
일바로 찍었는데 프로필 나온 거 보니까 저기 보이잖아요. 오늘 맛이 같더라고요. 아니, 성현이 놀러 온다 그래가지고 자꾸. 근데 선물도 안 사주고 왔더라고. 성현이 샀죠. 동현이랑 같이 간 거라서 세 명이서 방역 수칙은 확실하게. 아, I don't care. 아유. 양말 찍어주세요. 양말 close. 코랄리안. 이거 찍어주세요. 슬리퍼. 코랄리안. 코랄리안.
네. 볼게요. 네, 카메라 보세요. 몸을 돌리세요. 네, 맞아요. 네, 미소 한번 부탁드립니다. 스마일. 네.
만두 지금.
하나, 네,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하나, 둘, 셋. 네, 됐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직 안 끝났다네요. 몸에 저랑 어깨 동무. 네, 좋네요. 약간 어깨 기대봐요. 좋아요. 네. 또 다음 또 이걸로. 네, 좋아요. 광고하듯이. 좋아요. 1, 2, 3.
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네. 됐습니다. 네. 네.
뭐야?
전에 그 뽀글뽀글 머리 아니었어요?
그건 시즌 때 해야죠.
오케이. 카메라 정면 응시하겠습니다.
어떻게요?
안 하면 이렇게 해도 돼.
당연합니다.
다시 좀 더 내려볼까요?
이게 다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야. 대표팀에서 했던 걸까요, 이거?
하나, 둘, 셋.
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?
네네네.
카메라에다 딱 이건 우승하고 하면 되겠다. 우승하고 막 자르고 딱. 이거 작년에 우승하고 내가 한다 했잖아요. 머리.
<laughs>
기억했다. 내 말이 씨가 됐네.
아, 이건 괜찮다고.
족장 아니야, 족장?
복장 같은 소리.
추장.
흑인이고 흑백 사진이라 이게 아니라 그래서 시선 방향 저쪽 멀리.
아, 분장 좀 까맣게 칠할까요?
사고 싶은 마음이 들게.
네, 좋아요.
한번 지우자 웃으라고.
좋았다, 좋았다.
내가 웃겨주는 거지. 내가 나 때문에 사진 잘 나오는 거예요.
잠시만요. 됐습니다.
끝.
어때요, 유니폼?
쉽지 않네. <laughs> 이런 거 내가 잘 못해요 사실. 죄송한데. 여기 얘처럼 철판을 잘 못 깔아가지고.
약한 부분이지.
이거 했죠, 이거.
아니, 이거 했겠지, 이거 했겠지.
뭔데? 못 찍는 거야.
아, 형 스토리 올릴게요.
올리지 마. 절대 올리지 마. 아, 빨리 가.
아, 성곤이 형이 훨씬 재밌다.
재미없다, 재미없다.
야, 나 땀나 지금 이거. <laughs>
같은 포즈 부탁드릴게요. 아, 네, 맞습니다. 네. 많이 해보셨잖아요. <laughs> 네, 씩하고 웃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끄라는 건 좀 약간 힘센 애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팔이 얇아가지고.
네, yes. 그렇지.
표정이야.
아, 좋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20cm 올릴게요, 20cm. 더 올려서.
키가 작아서 많이 올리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 하나, 둘, 셋. 이거 하고.
테이프 없어요?
목사님, 땡기요. 왜요?
이거 하고 싶어서. 오케이, 됐어. 오케이. 티 안 나죠?
아, 한쪽에서 했어요. 계속 안 나가가지고 계속 안 터져가지고.
프로.
아, 프로야, 프로. 지금까지 컨셉을 제일 잘 이해한 선수. 고생하셨고요.
아, 힘들어. 아, 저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습니다. 오늘 좀 타야겠다.
예. 그래서 뛰고 싶어도 팔이 짧아서 안 되더라고요.
혼자만 할 수 있어.
네, 좋습니다. 근육을 한번 자랑해 주세요. 네.
같은 실수를 두 번 반복. 아, 잠깐만.
좋아, 이제. 오케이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위에 있고요.
같은 실수를 두 번 반복했고. 아, 이거 그냥 일상이었는데 창가에서 밥 먹었는데 이렇게 한 거예요. 아, 진짜 그게 아무도 안 믿는데 진짜로 3시간 앉아서 밥 먹었는데 이렇게 탔어.
그냥 이미지 변신. 대학교 때부터 긴 머리만 이렇게 해와가지고 짧게 한번 잘라보고자. 그래서 괜찮지 않아요? 우정이 저 한 대 맞은 거잖아요. 멋있어. 잘생겼어.
이렇게 할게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네. 자, 시선 방향 이쪽으로 멀리. 그렇죠. 다시 한번 정면 보세요. 1, 2, 3. 네.
한번 손 흔들어주세요. 보여줘야 되는 건데 팬들이 좋네요. 정혜인처럼 해달래 지금. 고생하셨습니다. 네.
감독님 길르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네, 한번 감독님이 길러보라고 하셔가지고
어울려서 기른 거지.
형.
아, 난 이게 참 해라면 했을 건데.
면도를 안 하고 그냥 나왔는데 잘 어울린다고 한번 해보라 그래가지고.
형 믿지 않았어요. 어때요? 긴 게 나아요? 짧은 게 나아요? 아니 솔직히, 솔직히. 딴 사람
멋있게 멋있게.
씁쓸하네. 근데 이 머리 계속 저 고수할 거예요. 그냥 내가 좋으니까.
한번 해볼까요?
예?
노래도 벗나요?
아, 예. 강호 형 벗었더만. 안돼, 안돼. 이번에는 다 벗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이거, 아, 이대로 이제 비면 먹고 와가지고. 비면 두 개 먹고 와가지고.
약간 손가락이 얼굴 안 가리게. 그렇죠.
보고 있나?
다시. 오케이. 볼을 돌린다. 예, 오. 완벽해, 완벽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. 벗고 두 번 하자.
아, 결국에 딸이라 내가 다짐하고 왔는데 여기를.
다시 정면으로. 다시 생각하듯이 정면 보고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<laughs> 멋있게.
멋있다, 멋있다.
One, two, 멋있게.
동현아 멋있다. 너무 섹시해 보여.
맞아, 맞아, 맞아. 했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야! 제가 조금 더 근육이 돋보이게 만들게요.
네. 조금 더 말고 좀 많이 돋보이게.
맞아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One, two, three. 엉덩이 좀 집어넣어주세요. <laughs> One, two, three.
요.
둘, 셋. 찍을 때마다 포즈 다르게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야땡이 너 허리에 손을.
하나, 되게 다리가 기시네요. <laughs> 다리가 기네요. 네. 네. 하나, 둘, 셋. 눈을 살짝 크게 뜨셔야 될 것 같아요. 눈, 네. 오케이. 아, 좋네요. <laughs> 정면 봐주세요, 이제.
네, 네, 자신 있게. 안 들리면 돼. 표정만 잘 살아.
좋습니다. 이렇게 한번. 하나, 둘, 셋.
오, 와우, 오,
시선 이쪽, 시선 이쪽, 시선 이쪽.
표정 좋고. 좋아, 좋아. 카메라 뭐 잡아보고.
발 바꾸고, 발 바꾸고.
잡아보고, 잡아보고.
잘했어.
수고하세요.
맞습니다. 한번 고생하셨습니다. 네, 네, 환하게 미소. 네, 네, 좋습니다. 옆모습으로 석수형 이렇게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. 맞습니다. 됐어요. 이제 드리블 쳐볼게요. 한 번 더.
좋은데? 이거 좋은데? 야, 잠깐만.
잘하신다. <laughs> 잘하셔. 오, 여기 왼손도 약간 느낌을 주면서, 왼손 느낌을 주면서. 그렇지. 오케이, 몸 45도 좀 틀어볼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
나 지금 이거 하는 거야 지금.
이게 뭐예요? 근데 이게 뭐예요? 컨셉.